안녕하십니까. 예, 또 이렇게 당구 레슨 받고 와서 연습할 겸 예, 영상으로 오늘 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아홉 번째 당구 연습인데요. 아, 걸어치기입니다. 여기 예, 수구로 예, 여기 일 번 포인트에 있는 일 목적구 걸어서 쓰리 쿠션으로 예, 이쪽 끝에 있는 이 목적구까지 예, 쓰리 쿠션으로 예, 하는 연습입니다. 예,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첫 번째로 일 포인트에 있는 일 목적구 예, 쓰리 쿠션으로 걸어치기를 합니다. 두 번째는 예, 이 포인트에서 예, 걸어치기로 쓰리 쿠션으로 예, 하겠고요. 세 번째로는 요 삼 포인트에서 예, 걸어치기로 예, 쓰리 쿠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일 포인트에 있는 일 목적구로 해서 걸어치기, 예, 여기 이 목적구 쓰리 쿠션입니다. 예, 그러면 첫 번째 일 포인트에 있는 예, 위치에 걸어치기를 하겠습니다. 예, 아, 조금 부족했습니다. 다시 하겠습니다. 아, 예. 아, 좀 아쉽네요. 다시 하겠습니다. 예, 다시 하겠습니다. 성공했습니다. 예. 아, 예, 제 일 목적구, 일 목적구가 예, 일 포인트에 있고요. 예, 수구는 예, 여기 육 포인트. 예, 그리고 치는 방법은 중상단, 정중앙, 예, 수구 부드럽게, 속도는 부드럽게, 그리고 두께는 일 목적구 오십 퍼센트, 이분의 일입니다. 이렇게 해서 걸어치기를 하면 예, 쓰리 쿠션으로 예, 이곳으로 옵니다. 예, 일 포인트에 일 목적구 성공했고요. 다음은 이 포인트입니다. 걸어치기, 예, 이 포인트 일 목적구, 예, 쓰리 쿠션으로 예, 하겠습니다.
예, 성공했습니다. 한 번에 예, 성공을 했습니다. 예, 모아지기까지 했네요. 이 포인트에 있는 일목적구를 예, 여기서 걸어치기 할 때 예, 이 일목적구 예, 사십 퍼센트, 예, 사십 퍼센트 살짝 예, 요 정도 떼어서 사십 퍼센트 되게 예, 역시 마찬가지로 예, 수구는 중, 상단, 중앙의 중상단 부드럽게 해서 예, 쓰리 쿠션으로 걸어치기를 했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못 미쳤습니다. 다시 하겠습니다. 아, 예, 좀 부족합니다. 다시 하겠습니다. 성공했습니다. 걸어치기로 이 포인트에 있는 제일목적구를 예, 수구 중상단 중앙에 부드럽게 부드럽게 스트로크를 해가지고 예, 사십 퍼센트, 한 일 센티미터 띄고 예, 사십 퍼센트의 예, 두께로 부드럽게 예, 스트로크를 해서 예, 쓰리 쿠션으로 성공을 했습니다. 다음은 삼 포인트, 삼 포인트에 있는 공을 해보겠습니다. 삼 포인트 공은 예, 수구 예, 중상단 중앙으로 해서 예, 삼십 퍼센트, 예, 팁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떼야 되겠죠. 팁 두 개 정도 떼어서 예, 부드럽게 예, 마찬가지로 스트로크는 부드럽게 예, 삼 포인트에 있는 일목적구에서 이목적구 쓰리 쿠션을 해보겠습니다. 성공했습니다. 한 번에 성공을 했습니다. 예, 이 걸어치기 일, 이, 삼 포인트의 일목적구 예, 걸어치기를 예, 쓰리 쿠션으로 해서 예, 한 번에 성공했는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, 성공했습니다. 예, 걸어치기를 예, 일 포인트, 이 포인트, 삼 포인트에 있는 공을 예, 일 포인트는 예, 반 두께 이분의 일 두께로 예, 정, 중상 수구로 예, 부드럽게 스트로크해서 예, 쓰리 쿠션 했고요. 그 다음 이 포인트에 있는 일목적구, 예, 여기는 사십 퍼센트 팁 하나 띄고 예, 사십 퍼센트, 예, 마찬가지로 중앙, 중상, 예, 수구로 예, 쓰리 쿠션을 걸어치기로 했고요. 그 다음 삼 포인트, 예, 삼 포인트에 있는 예, 일목적구 마찬가지로 치는 수구는 중상단, 중앙, 여기는 삼십 퍼센트, 예, 투 팁 정도 뛰죠. 그래서 걸어치기로 쓰리 쿠션, 예, 성공했습니다. 예, 제가 어제 레슨 받고 왔는데, 예, 걸어치기에 대해서 우리 가르쳐 주시는 관장님 잘 알려주셔가지고, 예, 연습을 좀 했더니 좀 수월하게 잘 됐습니다. 예, 걸어치기로 일 포인트, 이 포인트, 삼 포인트, 예, 이 수구를 통해서 걸어서 쓰리, 쓰리 쿠션, 쓰리 쿠션을, 예, 오늘, 예, 성공을 했는데요. 예, 아직 미숙한데, 예, 제가 열심히 배우고 또 배운 것을 기억도 할 겸, 그리고 또 혹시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도움도 될 겸 열심히 영상을 찍고 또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. 예, 관심을 갖고 봐주시는 여러분들 또 구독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힘을 내서 이 당구 도전할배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